안녕하세요. 에버타임 컨설턴트 김수진입니다. 연차 유급휴가에 대한 내용은 근로기준법 제60조에서 상세하게 규정하고 있는데요. 실무적으로 적용하기 쉽도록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본 영상의 법령 정보는 참고용이며 상황에 따라 다르게 해석될 수 있습니다. 법적 조언이 필요할 경우 전문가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본 영상은 법적 책임을 지지 않음을 참고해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연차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연차 유급휴가는 대표적인 법정 휴가인데요. 연차의 성격에 따라 세 가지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근속기간이 1년 이상인 근로자에 대해서 15일을 지급하는 연차가 있습니다. 단 1년간 출근율이 80% 이상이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근속기간이 1년 미만인 근로자에게 1개월 개근 시 월 1일을 부여하는 연차가 있고요. 세 번째는 1년간 출근율이 80% 미달한 경우에 지급하는 연차인데요. 이때도 두 번째 연차와 마찬가지로 1개월 개근 시 월 1일을 지급합니다. 이는 상시 근로자 수 5인 이상 사업장에 적용됩니다. 입사 후 2년 미만인 근로자의 경우에는 앞에서 설명한 세 가지 연차휴가가 복합적으로 발생해서 실무적으로 어려워하는 부분이죠. 에버타임 베이직에서는 회사 규정에 맞게 설정하여 연차휴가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근태 환경 설정에 반영된 기준으로 연차 발생 처리가 됩니다. 1년 미만 근무자는 입사자 연차 발생 처리 탭에서 휴가 일수를 생성하고 1년 이상 근무자는 재직자 연차 발생 처리 탭에서 휴가 일수를 생성합니다. 근무자는 모바일 앱에서 본인의 자녀 연차 일수를 확인하고 연차 사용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에버타임Basic 무료 체험 행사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에버타임 홈페이지에 오셔서 부담 없이 서비스를 사용해 보세요. 무료 체험하다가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전화나 이메일을 주시면 전문 컨설턴트가 도와드린답니다. 영림원소프트랩에서 만든 근태관리 서비스라서 더욱 믿음이 가네요.